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지브이팔십이 이제 십일월이면 나옵니다. 오늘이 시월 삼십일이니까요.
네, 맞죠?
며칠 안 남았어요. 그리고 사실 지브이팔십은 저는 관심 차종이 아닙니다. 에스유브이에는 큰 관심이 없는 게 저랑 고양이랑 살잖아요.
네.
하지만 가족이 굉장히 많고 실제로 풀옵션으로 지브이팔십을 뽑겠다라고 공언을 하셔서 모시고 왔어요.
그럼요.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지브이팔십 일단은 경쟁 차종으로 지목한 게 지엘이하고 엑스파이브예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차 크기를 봤더니 전장이 사천구백사십오, 전폭이 천구백칠십오, 전고가 천칠백십오. 어, 크기로는 뭐 겨눌 수 있네요.
하지만 차는 이런 제원상으로 경쟁하는 게 아닙니다.
오, 그럼요.
감성이죠.
감성.
그리고 차가 출시하기 전에 그 브랜드에서 이 차를 어느 포지션에 어떤 각오로 만들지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음. 자, 그러면 디자인이 발표가 됐는데 디자인 보고 지금 막 사전 예약이고 나발이고 다 일단 출시되면 사겠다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음. 어, 그럼요.
왜 그렇죠?
이쁘잖아요.
그냥 어디가 제일 예뻐요?
그럼요. 다 이쁜 것 같아요.
어, 일단 앞모습부터 보면은요, 확실히 요즘에 진짜 앞모습 그릴에 힘을 너무 많이 줘요.
음. 제가 또 코가 굉장히 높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네, 지브이팔십은 일단 그릴이 되게 큰데 그에 비해서 데이라이트를 되게 얄쌍하게 두 줄을 뽑았어요.
어, 그죠.
어, 저 처음에 스파이 샷 공개됐을 때만 해도 에, 이게 뭐야 이랬는데 막상 그 위장막을 벗겨놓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크, 원래 뭐든지 벗겨놔야 그 진가를 아는 법이에요.
<laughs> 신고하려고요?
왜요?
<laughs> 여보세요?
왜요? 왜요?
자, 지브이팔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브이팔십 소식을 전해드리지만 사실 지브이칠십 소식도 있대요.
그쵸.
이천이십일 년에는 또 지브이칠십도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은 지브이팔십은 무조건 성공이구나 라고 전제를 깔아놓고 후속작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아니요, 뭐, 도와주러 온 거 맞지?
어. 어, 네. 어.
<laughs>
지칠, 아마 지브이팔십은 아무래도 가격대가 럭셔리의 이제 고급 라운이기 때문에 지칠십, 지팔십을 보듯이 사실 지칠십이 약간 그 삼십 대라든지 약간 젊은 오너들이 굉장히 진짜 인기 많은 차예요.
그렇죠. 네. 음. 정말 좋아요.
정말 좋은 차예요.
네.
지칠십은 어, 제가 제네시스 브랜드를 처음 만난, 전 지팔십 사실 못 타봤거든요. 그 다음 지구십을 넘어갔는데 지금 제네시스에서 처음 만났던, 뭐 사실 국산차를 다 포함해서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시승하면서 높았던 차가 사실 스팅어와 지브이팔십이, 아, 지팔십이에요.
음. 네. 오. 지칠십. 네.
지칠십이 높아요. 아마 음, 진짜 너무 좋았던 차라서.
어, 저 완전 공감해요. 음.
근데 아마 지브이팔십이 나오면 그 못지않은 인기와 그 못지않은 완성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가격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가격은 지금 지브이팔십을 예상하는 가격이 오천인데요.
가격 얼마일 것 같아요? 음.
문제는 풀옵션을 때려 넣으면 팔천 임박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음. 네.
과연 국산 에스유브이가 팔천 임박했을 때 살까? 어때요?
사죠.
어? 이유가 있나요?
그만큼에 대한 거보다도 더 팔천이 들어갔던 거만큼도 보다도 더 많은 옵션과 더 좋은 소재를 사용할 거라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네. 음, 사실 그 현대가 이번에 그랜저 우리가 발표하면서 느꼈지만 소재 사용이 완전 달라졌어요.
음. 네. 맞아요.
어, 고급 실내 내장재부터 시작해서 외부 페인트까지 진짜 예쁘기 때문에 사실 지브이팔십 좀 믿음이 가긴 하거든요.
음. 그죠.
자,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면 변속기부터 말씀을 좀 해주시겠어요?
어, 듀얼 팔 단, 어, 미션이 들어가고요.
오.
그 다음에 이 점 오 터보, 삼 점 오 터보, 삼 점 영 디젤이 나올 텐데, 먼저 출시가 되는 건 삼 점 영 디젤이 먼저 출시가 되고, 그 이후에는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오 터보인 가솔린 모델이 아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디젤. 사실 요즘 추세는 디젤보단 휘발유잖아요. 근데 왜 디젤부터 출시할까요?
그쵸? 아무래도 지브이팔십이 차체 덩치도 크고, 어, 연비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네.
근데 사실 저는 연비 부분이 크지 않을까. 만약에 제가 지브이팔십을 출고한다면 저는 사실 가솔린보다는 디젤을 살 생각을 했거든요.
음. 어, 그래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도 지-, 디젤이기 때문에 좀 연비 측면에서는 디젤이 좋지 않을까.
네.
디젤이 가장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소음이에요.
음.
근데 지브이팔십 제가 알기로는 육 기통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사 기통 디젤과 육 기통 디젤 하나가 땅이에요. 육 기통 디젤 정말 조용합니다.
어, 맞아.
거기에 아마 제네시스의 럭셔리한 그런, 어, 감성들이 떨어진다면 굉장히 조용, 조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약간 그 정말 제네시스의 획을 딱 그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브이팔십이 내비게이션 크기도 진짜 압살이더라고요.
음. 그쵸.
네, 십이 점 오 인치인가?
십사 점 오 인치. 맞지 않아요?
와, 엄청 큰 거예요, 여러분. 십사 점 오 맞아요.
음.
음, 엄청 큰 거예요. 그랜저 때도 우리 되게 크다 했는데 십이 점 오 두 개였거든요. 근데 십사 점 오가 빡 들어간다는 건 그냥 뭐 실내를 편의 기능으로 덮는다는 얘기죠.
기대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새로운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아, 맞아요.
네, 어떤 게 있나요?
실내에 공기청정기 기능이 들어가는데 외부로 들어오는
음, 아니 공기청정기 다 있잖아, 차에.
아, 세계 최초예요.
아, 세계 최초라고요?
냄새, 실내 냄새까지도 잡아가지고.
미세먼지도 잡고.
아, 그럼요. 필터로 해가지고 그런 것들도 들어가죠.
어, 네.
그 다음에 고급 가죽들, 이게 좀 넘사벽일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진짜 현대가 내장재 이번에 그랜저 보고 깜짝 놀, 여러분 진짜 놀랄 거예요.
음. 그랜, 그랜저보다도 더 위에요, 제네시스.
와, 장난 아니겠다.
끝이죠.
이게 가죽만 만지면 롤스로이스 막 구분 못하고 이렇게 눈 가리고 이런 거 실험 한번 해봐야겠어요.
저기 이게 욕 나가지 마세요.
아, 그러면 안 될까?
욕 먹죠.
<laughs> 자, 그리고 에어백도 되게 많이 달라졌거든요.
에어백이 무려 열 개가 들어가나? 열 개나?
네.
네, 열 개. 열 개가 들어간대요.
그런데 되게 중요한 게 우리 앞, 옆 막 이런 데는 다 들어가잖아요.
음. 음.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 여기에 에어백이 터진대요.
어, 다치지 말라고.
음, 왜냐면 내가 혼자 타고 있을 때도 사고가 났을 때 뒤는 시트가 있지만 양 옆에 없어가지고 유리가 깨지거나 아니면 목이 심하게 뒤틀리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운데 센터에 에어백이 터지는 거죠.
음. 어. 이게 엄청 안전도 신경을 썼고, 뒷좌석에는 이 열 지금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제일 많았던 건 사실 육 인승이었어요.
네. 음.
사실 육 인승은 뭐 출시 안 될 것 같다는 의견이 되게 많고요. 오 인승과 칠 인승이 아마 출시가 될 건데, 이 열 시트가 브이아이피 리무진 시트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어. 네. 어, 자, 서스 부분에도 개선이 됐는데 신기술이 하나 있어요.
네.
이거는 제가 콜벳 리뷰하면서 콜벳 씨에잇, 씨팔, 그, 나 씨에잇.
욕하지 마세요. 어, 예.
네, 콜벳 씨에잇이 그 방지턱을 넘을 때 이 지피에스를 받아가지고 이게 차고가 이렇게 올라가는 기능이 있었었어요.
오.
이 지브이팔십 반대예요.
음.
이 어린이 보호 구역으로 가면 오히려 낮아진대요. 씨에잇은 왜 방지턱에서 높아지잖아요.
그쵸?
얘는 어린이 구역을 삐비비 하고 받으면 낮아져서 시야 확보를 더 해주는 거지. 키가 작은 애들을 볼 수 있다.
그쵸.
어, 요런 최신 기술들을 막 넣더라고요.
와, 씨, 지브이팔십 최고. 그 차를 제가 삽니다.
아, 정말로.
아, 그럼요.
만약에 팔천이다?
음, 아, 삽니다.
산다. 어, 자, 지브이팔십 앞 디자인 굉장히 혁-, 혁신적이었고, 그 다음에 휠 디자인 봤어요?
휠도 예쁘던데요?
네, 진짜 약간 처음에는 무슨 점박인가 이랬는데
몇 인치, 몇 인치, 몇 인치 나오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알려주세요.
십구 인치, 이십 인치, 이십이 인치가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십이요?
아, 그런데 차가 워낙 크고 휠베이스, 휠하우스가 워낙 빵빵하기 때문에 이십이 인치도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뭔가 이렇게 꽉 찬 느낌으로.
그렇죠. 저처럼 이렇게 속이 꽉 찬 남자가 바로 이 지브이팔십이 아닐까 생각이 들거든요.
배가 꽉 찬. 네. 자, 이제 기다리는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이 부분 좀 마지막까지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
옵션이랑 실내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외관은 어느 정도 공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외관은 사실 솔직히 저는 되게 만족이에요.
네. 어, 너무 예뻐요.
대만족이고. 어, 근데 실내 가죽을 사실 저는 대시보드나 이런 부분, 그러니까 대시보드를 좀 신경 안 쓰는 게 되게 많아요. 대시보드도 조금 약간 실내 투톤 느낌 들 수 있게 좀 젊어지고 좀 고급스러워졌으면 진짜 좋지 않을까.
음.
핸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부분만 신경 쓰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아니, 근데 핸들도 되게 예쁘다면서요.
하, 너무 예쁘죠. 빨리 갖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에스유브이 처음이에요.
아, 정말로?
에스유브이도 처음이에요.
근데 에스유브이를 안 탔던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차가 높기 때문에 저 에스유브이 시승을 하면서 멀미도 많이 나고 차 자체가 야 이렇게 좀 높고 이런 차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저는 낮고 좀 이렇게 날렵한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
근데 지브이팔십은 기존에 그런 보여줬던 에스유브이의 좀 투박함이 거의 없어요. 굉장히 세련돼졌고 굉장히 차가 예뻐요.
저는 지금 우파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살짝 걱정되는 게 이분하고 제가 시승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굉장히 예민해요.
음.
그러니까 볼보 시승할 때도 롤링을 나는 미처 못 느끼고 있는데 어 롤링 있어요. 어 있습니다. 막 이러면서 굉장히 롤링 이런 거에 민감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민해서 그런 것보다 제가 그 멀미를 잘 내서 차가 좀 편하거나 이러지 않으면 멀...
<laughs> 아니 자동차 리뷰어가 차멀미하면 어떡해요?
전 성능은 사실 차에 탈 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
달리는 차가 아니라면. 물론 이게 배기량이 깡패라서 삼천 씨씨가 넘어가면 사실 거기서 거기서 세팅 차이예요.
네.
하지만 차에서 중요한 부분이 전 뭐라고 생각하냐면 스포츠카랑 슈퍼카는 당연히 성능이 중요하죠.
음.
하지만 얘는 뭐예요? 패밀리카잖아요. 패밀리카 중요한 점이 뭐예요?
아.
막 아까 얘기했던 승차감, 그리고
네. 승차감, 정숙성, 그리고 디자인.
정숙성. 근데 차를 탔을 때는 그런 부분이 사실 제일 중요해요. 편의 기능, 어, 정숙성 이런 부분들처럼 사실 차를 타고선 일, 이 년만 타고 탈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
운전자와 차가 만나는 공간이 실내입니다. 실내가 얼마나 럭셔리하고 얼마나 편의 기능이 많고 내가 이 차를 타고서 불편하지 않아야 이 차를 만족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엑스 파이브 지엘 정말 좋은 차입니다.
음, 예쁘죠?
탄탄하고 이거 진짜 오프로드나 이런 데 가잖아요? 이 차 진가 진짜 알아요.
네.
하지만 우리가 오프로드 이 차 타고 산 갈 거예요?
아니죠. 애들 태우고 어디 학교 가야죠.
우리 on-road용이에요. On-road용은 편의 기능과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브이팔십 아마 압살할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겠는데, 우리 소나타 디엔에잇 하면서 그 원격 조정되는 차키로 몰카도 막 찍고 그랬거든요, 제가.
음흠.
그게 지브이팔십에도 들어갑니다. 이게 사실 그냥 재밌는 기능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우리나라가 이게 주차장 폭이 좁아요.
그죠? 굉장히 좋죠.
네, 폭도 좁고 주차장도 많지 않아.
음흠.
그러면 라인 맞춰놓고 리모컨으로 조절해서 차를 넣으면 되게 편합니다.
음,
그리고 꽉 차서 옆차 차주가 막 이렇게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내가 리모컨을 이렇게 딱 차 뺄 때 좋은 맛. 자, 여러분 출시 임박입니다. 십일월에 출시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제 많은 분들 잠 못 이룰 일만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어요.
돈 마련해야겠네.
어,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소문들이 지금 돌고 있어가지고 저도 확실한 정보는 모릅니다만 확실한 거는 우리가 지금 공개된 사진과 제원들 아닐까요?
음, 그죠?
자, 영상에서 오늘 정리해봤습니다. 오늘 출연해주신 우파푸른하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아나였어요. 여러분 안녕.
뽀바이.
진짜 살 거야?
아, 진짜 살 거야.
와, 돈 많다.
너도 많잖아.
아니야.